대구 아동문학회입니다. 여기에는 정말로 이 나라의 아동들을 위해서 정말로 뒤에서 따뜻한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글을 쓰신 많은 분들이 계세요. 이번에 2년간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회장이 되었습니다만 회원들을 만날 길이 없어요. 그래서 70여 명의 회원들을 갖다 만나는 방법은 글을 통해서 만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분들이 대표작을 하나씩 하나씩 2년 동안의 연간집 모아가지고 140여 편을 그림에다가 시를 넣어서 그렇게 드렸더니 어느 사이에 단톡에 많은 분들이 호응이 좋았고 또 이름을 서로 알게 되었고 단톡이 활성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9월부터는 방법으로 자기가 찍은 사진에다가 자기의 시를 넣어서 한번 우리도 이 시민들과 소통하는 방법으로 아동문학을 보여드리고 아동문학을 통해서 시민들이 힐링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시작했던 일이 많은 선생님들께서 저보다 더 잘하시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70여 명의 회원들이 정말로 애쓰고 열심히 하셨어요. 몇 번씩 고치기도 하고. 그러나 결과가 저렇게 보니까 모두 흐뭇해 하시는 것 같은데 이런 일들이 처음으로 대구에서 일어났다는 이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 가지고 서로 주고받고 사랑하고 있구나 이걸 알겠고 요즘 젊은이들이 얼마나 바쁘게 사는가를 이번에 알고 너무 시간에 쫓기는 젊은이를 보고 제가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틈을 타서 일을 도와주는 그 아이를 종종 돌아보면서 아, 요즘은 정말로 옛날처럼 나만처럼 생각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모쪼록 먼 길 오셔가지고 변변찮은 거지만 함께해 주시려고 이리 와주셨는 것 너무 감사하고요. 말씀은 또 다 드리려고 해도 가슴이 뛰가 말을 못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위해 가지고 오신 분 중에서 저 멀리 영주에서 새벽처럼 차를 타고 네 분 영주 소백동인회의 역대 회장님들이 다 오셨어요. 지금 회장님 제가 이래 가야 됩니다.